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강릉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티비의 스피커를 통해서 연결하게 되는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 제품부터 그 다음 노래방과 동일하게 반주기 앰프, 스피커 두 개, 무선 마이크 또는 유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하고 가사를 보시게 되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기계 케이스에 모니터 장착하고요. 반주기 앰프, 하단 스피커, 그리고 마이크 연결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